1997년 국가는 부도가 났다. 사람들은 거리로 내몰렸고 우리 가족은 멀리 떠났다.
IMF가 터지자마자 도망치듯 콜롬비아 수도 보고타에 이민온 국희네 가족.
박 병장. 아니, 김포가 아니고 엘도라도. 아, 그러니까 그 저 주소를 먼저 불러줘.
가방 잡아.
까예? 아이고, 뭐 여기서 뭐 공항에서 택시 못 잡을까 봐.
커피의 나라로만 알고 있는 낯선 땅에서 국희네 가족이 찾아간 인물은 박병장이란 남자였습니다.
비자만 해결되면 바로 미국으로 뜰 거니까. 국희야, 네 아버지 믿지? 그러고 알지? 아싸라비아 콜롬비아다.
택시를 타고 이동 중 평범해 보이는 한 오토바이가 옆에 멈춰섭니다.
No entiende, pero le rayan el vidrio, le jode la vida. No, mira eso cómo me lo dejó. Ah.
국희 아버지는 조심스레 조수석 문을 잠그죠. 그러나 잠시 후 아들 국희가 필사적으로 도둑을 쫓았지만 오토바이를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보고타 한인사회 최고 권력자인 박병장은
박병장, 아니 자네가 진짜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어? 아니 그 호의하는
내 나이 때 아버지는 파병군인이었다.
죽을 뻔한 거 그 누구 때문에 복귀할 수 있?
베트남 정글에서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겼고 그때 아버지 덕에 죽다 산 쫄따구가 콜롬비아에서 크게 성공했다고 했다.
나한테 이러면 안 돼.
우리가 가면 무조건 도와주게 되어 있다고.
상당이야.
아버지만 믿으라고.
아니, 박 병장, 우리는 그래도 피를 나눈 전우 아닌가? 어?
예. 그때 내가 누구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이진규?
국희 아버지 때문에 죽을 뻔했구나.
아, 됐슈, 됐슈.
그거는 진짜.
뭐요 이게. 아이고.
국희에게 경고를 합니다.
아, 아들. 너 말이요. 여기선 털렸다고 뭐 쫓아가면 안 돼. 그러다 일 나는겨. 여긴 한국 아니야.
이들은 산 안드레스이토 시장으로 향합니다.
산 안드레시토의 한국인들은 평화시장에서 옷을 가져와 판다. 하지만 물건을 제때 받으려면 콜롬비아의 부패한 세관과 연줄이 닿아야만 한다.
옛날 생각하고 뭐 서울 생각하면
세관 출신의 장인을 둔 박병장은 그들과 패밀리다.
단합대 안 나오는 게 자꾸.
누구든 한국에서 물건을 가져오려면 그의 눈밖에 나서는 안 되었고, 그렇게 박병장은 한상들의 우두머리 노릇을 했다.
안 그러면 사는 아니 자기 세를 내려달래.
장이수가 아니고 박병장 조카 작은 박사장이었죠.
난 박병장이 월남에서 아버지에게 큰 신세를 졌다는 말을 믿을 수 없게 됐지만 여기 보고타에서 크게 성공했다는 말은 믿을 수밖에 없었다.
박병장의 도움으로 국희는 보고타에서 밑바닥부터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틈틈이 콜롬비아어 공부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Yo soy coreano. Ella es más bonita que María. Ella es bonita que María.
흔한 약의 유혹도 멀리했죠.
¡Cookie! ¡Cookie! ¿No quieres una probadita de esto? Está una chimba.
약은 안 된다. 언제든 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니까.
어느덧 외로움도 잊을 만큼 일에 몰두하다 보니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너 이제 22 댕겨?
빠른이요.
어, 빠른.
박병장이 과거 보따리 장수하던 시절 얘기를 들려줍니다.
제대하고 월남에서 모은 돈 살살 들어가지고 그냥 평화시장 가가지고 그냥 란제리 그냥 여자 빤스 브라 대자로 싹 다 긁어 모아가지고 그거 들고 내가 콜롬비아 들어온 거 아니오? 어디까지 얘기했지?
여자들 란제리.
어, 그래, 란제리야. 처음에는 메데진 쪽에서 보따리 장사를 했는데, 근데 이 나라 새끼들이 내가 이렇게 등짐 지고 이렇게 가면은 따라오면서 시시 쪼개면서 노래를 부르는겨. La cucaracha, la cucara. 나 씨. 있잖여, 내가 이렇게 자판 깔고 있어도 와서 이렇게 La cucaracha, la cucaracha. <laughs> 참. 아, 너희 그 la cucaracha가 뭔 뜻인지 아는겨?
네. 바퀴벌레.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는
국희야,
네.
나는 딱 보면 알아. 넌 달라. 네 아버지하고 다르고 여기 한인들하고 다르고. 믿을만 하단 말이오. 너는 믿을 수 있는 놈이야. 게다가 근성도 있고.
한인사회 권력자에게 신뢰를 받으며 맡게 된 첫 번째 밀수.
반군을 피하고 경찰의 검문을 통과해서 물건을 빼내오려면 노하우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일엔 베테랑이 따로 있다고 한다.
베테랑은 바로 한인 밀수시장의 2인자이자 통관 브로커 수영.
너 뭐야? 얘 뭐야?
저 박장수 사장님 밑에서 일하는 성국.
아이 씨발 진짜. 사람을 못 믿어. 짜박이 보냈지? 그 작은 박 사장.
수영은 자신을 온전히 신뢰받지 못한 게 기분 나빴죠.
부산항을 출발한 컨테이너는 태평양을 건너서 여기 부에나벤투라 항구로 온다. 물건은 매달 이렇게 들어오고 통관 신고를 제대로 하면 남는 게 없다. 신고는 딱 1%만. 그게 박병장의 룰이고 저 사람의 역할이다. 물론 박병장의 룰을 지키기 위해선 콜롬비아의 룰을 지켜야 한다. 룰을 지키면 문이 열린다.
수영 덕분에 밀수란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된 국희는 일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뜻대로 잘 풀리는 건 아니었죠.
¿No me oye? Señor, no me escucha. Los documentos.
하지만 룰에도 예외는 있다.
Sí.
Puta, puta, nos jodimos los de la DIAN.
어? ¿Qué pasa?
Quédese
¿Qué le puedo ayudar?
Buenas.
¿Qué es ese sonido de las sirenas? Oiga, Miguel. ¿Sí escucha? Miguel, ¿qué está pasando? ¿No me escucha?
저 국희인데요.
뭐?
차가 하나 왔는데 경찰인지 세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씨발, 오늘 뭔 날이야? 내가 갈 테니까 무조건 기다려.
예.
A ver, bájese.
기다리다가 큰일 날 것 같은 상황에 바로 움직이죠. 추적을 따돌리려고 트럭을 몰고 도망치는데 떨어뜨린 밀수품 일부라도 건지려고 애를 써봅니다.
아버지는 무능력했고 엄마는 무기력했다.
그에겐 이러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죠.
박병장은 나를 믿는다고 했고 난 박병장 눈에 꼭 들어야 한다.
박병장의 포옹 한 번으로 난 풀려날 수 있었다.
박병장 덕분에 다시 자유의 몸이 된 국희.
되는 일도 없지만
그러나 집에 가자.
또 안 되는 것도 없는 나라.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앉아, 앉아. 안녕하세요. 팔자 좋지 뭐. 교환학생으로 와가지고 뭐 탱자 탱자 씨. <laughs> 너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
수영의 눈에 든 국희. 그와 동시에 박병장도 국희를 아끼죠.
앞으로는 삼촌이라 그래야?
예.
괜찮아.
이 사회가 돌아가는 구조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듣습니다.
이 절간에 간 말이야. 육도 윤회란 말이 있어. 세상 중생들은 다 업보에 따라서 저 바닥에서부터 저기 하늘까지 육도를 빙빙 돈다는 말인데, 근데 이 나라가 딱 그 자체인겨. 에? 네 사는 1구역부터 2, 3, 4, 5, 6구역까지. 여기는 6구역. 부자들만 사는데.
부자들만 사는 가장 높은 구역, 6구역.
근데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딴 게 필요해. 무턱대고 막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우리 조카는 꼭 살아남아서 이 6구역까지 와라.
언젠가 고국에 돌아갈 생각만 갖고 있던 국희는
그날 난 처음으로 한국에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이젠 수영과 함께하는 밀수일이 천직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더는 밑바닥이 아닌 6구역이란 높은 곳을 향한 야망이 자신도 모르게 자라고 있었죠.
밀수의 규모는 점점 커져갔고 늘어나는 트럭의 수만큼 지갑 또한 두둑해져갔다.
한 클럽에서 수영의 후배 재훈과 국희가 함께 있는 걸 작은 박 사장이 목격합니다.
야, 저 국희 아니냐? 쟤는 왜 저기 껴있는 거냐?
수영이 형이야. 박 사장님 통관 일도 보고 하니까 어? 보는 눈이 있잖아. 그러니까 나서기가 좀 그렇지. 어? 국희야. 응. 내 이번에 또 장사는 처음이잖아. 잘 좀 부탁할게. 알지?
알긴 뭘 알아, 형. 박병장 없이 한번 해봐라. 그게 되나?
박병장 모르게 수영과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자는 거였죠.
박병장 도움이 없다고 해도 아니지. 이거는 수영이 형 계획이야. 너 수영이 형 몰라?
그 큰 그림은
이거 진짜 파실 거예요? 아니, 이 나라가 1년 365일 봄날인데 오리털 파카를 어떻게 팝니까?
그러니까요. 타타코아 사막에서 보일러 팔고 남극에서 냉장고 팔자는 건데.
너네 사막 가봤냐? 어? 타타코아 가봤어?
아니요, 아직.
야, 사막 밤 되면 존나 추워. 그러면 남극은? 남극은 다 음식 얼려서만 먹어? 냉장식품 안 먹냐? 냉장고의 핵심은 냉장실이야. 추울 땐 봄이 훨씬 춥고.
역발상 같은 거구나, 형님. 그죠? 역발상.
오, 맞네, 맞네.
박병장은 그냥 물건을 파는 거고 나는 새로운 가치를 파는 거야. 씨발, 새로운 가치.
수영의 말은 설득력이 있었죠.
폼나지.
야, 너는 박장수 씨 믿냐?
마침 국희는 박병장이 했던 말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듣게 됩니다.
아, 맞다. 야, 너한테도 그거 이불 속에 빤스 숨기고 들어왔던 그 얘기 해줬어? 야, 씨발 완전 다 구라야. 페루에 병아리 감별사로 왔다가 사고치고 콜롬비아로 흘러들어온 게 박병장이야. 너 있잖아. 박장수 밑에서 시작해서 잘 됐다는 사람 들어봤어? 없어. 믿음을 먼저 주고 쓸모를 챙겨. 근데 그 쓸모가 다 하잖아? 완전 그 쫑이라고. 네가 1구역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못 벗어나. 절대로.
아니 근데 국희는 수영이한테 왜 보낸 거예요?
국희를 수영이에게 보낸 건 일종의 시험이었습니다.
떠봐야지.
수영이를?
아니, 국희를.
국희 못 믿는구나.
국희는 박병장과 수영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이 수영이 이놈이 이번에 통관할 때 지 물건을 몰래 섞어서 들어올게요. 그 오렌지색 딱지가 붙은 박스요. 국희 네가 책임지고 나한테 가져와라.
형이 너한테 제안을 하나 해볼까? 널 시험에 들게 할 거야.
넌 누굴 믿고 그러냐?
예상대로 오리털 파카가 데이트를 치죠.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수영이 형은 영리했다. 안정적인 밀수를 위해 세관에 줄을 대야 했고 큰 몫의 지분을 박병장에게 상납했다.
수영과 박병장이 제대로 손잡으며 밀수의 규모도 차원이 달라집니다.
한국인들은 밀수로 물건을 들여왔듯 밀수로 돈을 내보냈다. 신고되지 않은 돈이 계속해서 그들의 고향으로 보내졌다. 돈은 홍콩으로, 홍콩에서 중국으로, 다시 한국으로 그렇게 세탁돼서 보내졌다.
수영이가 추진하는 모든 일에는 한 가지 목표로 귀결되었죠.
형은 있잖아. 이 콜롬비아에 졸라 폼나는 쇼핑몰 하나 올리는 게 내 꿈이다. 남미 애들이 환장할 만한. 어쭈, 안 믿겨? 너 새끼 언제까지나 형이 그럼 오리털이나 밀수하고 그럴 줄 알았냐? 어?
그러나 얼마 후 예기치 못한 사건이 터지는데.
Hey, Pérez! Mucho trabajo. ¿Cómo esto?
Puede pasar.
저 새끼 왜 저래? Pérez! 뭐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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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ranquilos, tranquilos. Bajen las armas y hablemos.
Carguen.
¿Qué está pasando?
낯선 이국 땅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한 청년 국희 이야기를 담은 영화 보고타 마지막 기회의 땅이 12월 31일 개봉 앞두고 있습니다. IMF 밑바닥부터 시작한 국희가 6구역이란 부유층으로 올라가기 위해 수영과 박병장 사이에서 갈등하는 순간부터 생존을 위해 결단을 내리는 과정. 예측 못할 변수들로 가득한 이 타국에서의 삶은 국희를 평범한 이민자로 남지 못하게 만듭니다. 무능력한 아버지, 무기력한 어머니, 그들 사이에서 자신만은 반드시 정신 바짝 차리고 위험한 일에 뛰어들어야만 하죠. 그 일련의 과정을 배우 송중기가 탄탄한 연기력으로 묘사하며 극의 몰입감을 이끌어갑니다. 또한 코믹 캐릭터부터 빌런까지 대체 불가 배우 이희준이 2인자로서의 야망과 영리함을 보여주는 수영 역은 박병장에게 충성을 다하려는 국희를 흔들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인물이었죠.
네가 1구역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못 벗어나. 절대로.
이 외에도 권해효, 박지환, 조현철, 김종수 등 배우들의 완벽한 연기 앙상블 덕분에 영화 내내 긴장감과 재미를 관객에게 동시에 선사합니다.
떠봐야지.
국희는 왜?
사람보단 돈을 더 믿어야 하는 이곳 보고타. 아버지도 어머니도 의지할 수 없는 타국에서 국희로선 박병장과 수영이라는 라인 중 분명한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만 모든 선택에는 결과와 책임이 따르죠. 그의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불러올지 예측할 수 없기에 영화 보고타 마지막 기회의 땅은 스피디한 전개 속에서 재미와 팽팽한 긴장감 놓치지 않고 스크린에 담아냅니다. 국내 최초 지구 반대편 콜롬비아 로케이션으로 보여지는 배경의 영상미를 스크린으로 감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12월 31일 보고타 마지막 기회의 땅 극장에서 확인하세요.
살아서 6구역까지 가야죠.
구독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면 더 좋은 영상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